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파킨슨, 어, 제가 이천삼 년도에, 이천삼 년도에, 어, 중국에서 한국으로 왔을 때에, 한, 이제 중국에 공부를 다 마치고 한국에 왔을 때에 제가 제일, 어, 해보고 싶었던, 어, 치료가 파킨슨과 중풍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어, 외국에서 올 때는 한국의 시골 골짜기에 들어가서 파킨슨과 중풍에 대하여만, 어, 치료를 좀 해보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천삼 년도에 제가 의정부에 있을 때에, 의정부에 있을 때에, 어, 파킨슨 팔 년 되신 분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왔는데 그분이 그 당시 아마 서른여덟 살쯤, 음, 그때 됐는데 그분의 덩치가 크고 키가 매우 컸어요. 근데 그분이 뭐 운이 있는지는 없는지는 모르지만 예, 이천삼 년도에만 해도 파킨슨 그러면 널리 알려지지도 않고 그 병이 무엇인지도 잘 몰랐어요. 제가 그거를 손을 댔어요. 팔 년 되신 분인데, 어, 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이렇게 하는데, 그 병원에 다니면은 이 차트를 가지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이 병원에서 저 병원으로 갈 때 그 차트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 다음 선생님을 보고 그 다음 선생님 보고, 어, 이렇게 해요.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참 운이 좋게 그분도 운이 좋고 나도 운이 좋았던 사건이에요. 어, 제가 그분에게 약속을 했어요. 내가 이 한약을, 약재를 하나 지어가지고 예, 한번 먹어보고 효과가 있으면 내가 침을 놓겠다. 그때는 이제, 어, 중국에서 공부하고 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침을 가지고 다뤘어요. 옛날에는 침을 많이 사용했어요. 요즘은 뭐 하도 말이 많으니까 이제 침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옛날에는 침을 많이 사용했어요. 의정부 있을 때니까. 의정부 경찰서에서 한 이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그 골목으로 쭉 제가 가게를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clears throat> 그때 교차로에 이게 명함만큼 난 그 광고를 보고 두 달 동안 망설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해를 하지요. 어, 그 병에 대해서 널리 알려지지도 않았고 또 그 당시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파킨슨 있지도 않았고 어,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진맥을 하고 난 다음에 어, 약재를 하나 어, 지어줬어요. 약을 지어주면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에, 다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옛날에 약 탕기를 가지고 다리는 거죠. 한 사람이 탕기 하나씩 이렇게 다려주는 건데 보통 한 사십 시간 정도 이렇게 약재를 만들어 가지고 어, 제가 줬어요. 그 자리에서 약을 채취를, 그 자리에서 약재를 넣어 가지고 끓여 가지고 그 다음에 완전히 한 다음에 약 탕기 채로 어, 그분에게 줬어요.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어, 큰 컵도 말고 작은 컵도 말고 쇠주컵 딱 보여주면서 그 쇠주컵 한 컵을 가지고 아침에 한 컵, 저녁에 한 컵, 그래 하루에 두 컵을 드세요 하고 어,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어, 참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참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약을 먹고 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나한테 와서 나중에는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이 왔는데 그 병원에서 뭐라고 하는 거니 부부 성병 검사를 해보자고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래서 이건 좀, 이건 아닌데, 뭐 그 당시에 뭐 이렇게 파킨슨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하지만은 하여튼 그런 검사를 어, 어, 하자고 해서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머리에 아차 떠오르기를, 아, 여기에 방법이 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분에게 약재를 지어드렸는데 제 약이 똑같은 약을 한 약재를 가지고 어, 약을 먹어도 제가 짓는 약은 한 열 배 효과가 있어요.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 대신에 <laughs> 열 배, 스무 배 비싸죠. 비싼데 어, 제가 열흘 안에 효과 없으면 나는 침 놓지 않겠습니다. 효과 있으면 내가 침을 놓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아흘 만에 전화가 왔어요. 어, 선생님, 밥맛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요. 근데 그때 그분이 찾아왔을 때에 이 혀의 이 혓바닥이 하얘가지고 이끼가 꽉 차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 몸이 혈도가 막혔구나. 저는 그렇게 본 거예요. 혈도가 막혔다 이렇게 본 거예요. 저는 뭐 진맥을 잘 하질 않아요. 그래서 쳐다보면 아니까 잘 하질 않아요.
그래서 아흔 만에 딱 전화가 왔어요. 어, 선생님 밥 마시 돌아왔습니다. 그래. 그래. 그러면 혼자 오지 말고 사모님 모시고 같이 오시라 그랬어요. 그 사모님이 치킨집을 하고 있었거든요. 치킨 맥주집을 하고 있는 거지. 맥주집에서 치킨을 하는 거지 같이. 그 치킨 맥주를 하는데 사모님이 같이 따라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침을 넣고 어 제가 중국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이렇게 장침을 많이 써요. 침을 다 넣고 이 아마 왼쪽 다리인 것 같아요. 전체 다는 아니어서 하여튼 왼쪽 다리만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를 이렇게 끌고 다니세요. 이렇게 자전거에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 그러면 이분은 어 <clears throat> 다리 하나로 하나가 얼마나 차가운지 부부관계를 못한대요. 예, 사모님이 부부관계를 하려고 이렇게 몸이 닿으면은 얼마나 차가운지 얼음보다 더 차갑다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뭐 부인이 아, 사모님 되신 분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침을 놓고 그 다음에 어, 저 휴식을 휴식 시간 좀 가지지요. 이제 화장실에 가서 어, 용물을 보고 손을 좀 닦고 그 다음에 왔는데 한 십 분 정도 침 놓고 화장실을 갔다 온 시간에 한 십 분 정도 걸렸을까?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만져보니까 뜨끈뜨끈한 거예요. 아, 이건 놀라운 일이 생긴 거예요. 한 번에 혈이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 보러 가서 한번 만져보라 그랬더니, 그래서 만져보더니 하, 그 사모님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렇게 혈이 돌아와서 따끈따끈한데 이것이 팔 년 동안 제가 걸렸습니다. 팔 년 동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팔 년 동안 별짓을 다 해봤다 그래요. 뭐 그 당시에 팔억을 깨먹었다니까 이천삼 년도에 팔억을 깨먹었으면 그러니까 이천구십오 년도부터 이천삼 년까지 이렇게 되나요? 그렇게 되죠? 이천구십칠 년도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부도가 났나요? 그렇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된 거예요. 됐는데 그때 팔억을 깨먹었다면 상당히 큰 돈이죠. 적은 돈은 아니에요. 부, 예, 적은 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아니에요. 이 파킨슨 돈 없으면 치료 못해요. 그죠? 치료 굉장히 돈 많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침 한번 딱 놓고 갔다 왔는데 혈이 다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분에게 다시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열흘치 약도 한 재고 한 달치도 한 재니까 삼십 일치도 한 재니까 약, 약만 비율을 똑같이 해서 늘리면 되니까 한 재만 더 먹어라. 그 대신 내가 한 달 동안은 침을 그냥 넣어두겠다. 근데 제가 처음으로 어, 파킨슨을 치료해봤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혈이 돌아왔는데 다시 가버릴까봐 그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도. 어, 뭐, 지금은 뭐 제가 어느 정도 좀 알지만은 그 당시에 제가 처음으로 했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그런데 한 달 동안 어, 침을 맞고 약을 먹, 먹는데도 한, 한 점, 삼십 일짜리 한 재를 더 먹었지요. 그래서 한 달 동안은 제가 침을 일주일에 세 번씩 침을 그냥 놔뒀어요. 이분이 놀라운 일이 벌어졌잖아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이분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분에게 직업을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이분이 뭐라 그러는 거니, 제가 이 길거리 가던 그 개를 한 마리 주워 키웠더니 길에 돌아다니는 개들이 그렇게 많다네요. 그것이 한 마리 두 마리 들어와서 어, 키우게 된 것이 백 마리를 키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생각을 했어요. 동물을, 사람하고 동물 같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러면 이 파킨슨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말하지 못하는 그 동물이 가지고 있는 병균이 있잖아요. 그것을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꺼내야 되겠다 싶어서 그분에게 이걸 정리하고 다른 직업을 한번 알아보시면 어떻겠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참 말을 잘 들었어요. 덩치가 나보다 얼마나 커요. 엄청나게 큰 사람인데, 아, 사람이 이 그 덩치 큰 사람들은요 연해요. 우리는 작은 사람이 아주 단단하잖아요. 단단한데 큰 사람들은 유들유들하고 연해요. 말을 얼마나 잘 들었는지 몰라요. 그 사람이, 예, 그 사람이 그 살 수 있는 운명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정리하고 그 부동산에 가서 취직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천삼 년도 같으면은 부동산 시세가 좋잖아요. 저 청평, 가평 다니면서 땅을 사가지고 팔고 사가지고 팔고 사가지고 팔고 하면서 이익이 남을 때마다 돈이 많이 남았다 그러더라고. 많이 남을 때마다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계속 전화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분이 전화할 때마다 그분은 너무 좋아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하지만은 나는 내가 치료해준 사람이 나아가지고 돈을 잘 벌고 있다고 하는 데 대해서 고마운 거예요. 예. 왜 나한테 치료받은 분이 돈을 잘 버니까 저는 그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내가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면서 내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 정말 대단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좋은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어, 일 년을 지나고 이 년을 지나고 계속 그 분한테 전화 연락해서 물어보면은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그 이후로 어, 한 번도 어, 이 병에 대해서 한 번도 기억할 만큼 나빠진 흔적이 없고, 항상 내가 시키는 대로 제가 치료받을 때에 음식을 어떻게 먹어라, 잠을 어떻게 자라, 그 다음에 밥을 어떻게 먹어라, 이런 걸 쭉 가르쳐 줍니다. 한 달 동안 훈련을 하잖아요. 예, 지금은 제가 삼 개월 코스를 하는데 보통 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하는데 하여튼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는 분들은 십 년 되신 분도 낫고 팔 년 되신 분도 낫고 오 년 되신 분도 낫고 육 년 되신 분도 낫고 이렇게 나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그것을 한 사람 한 사람 자세하게 사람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 년 되신 젊은 청년, 그분이 어, 아마 나이가 서른여덟 살, 제가 이천삼 년도에 서른여덟 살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분이 처음으로 침으로, 약과 침으로 어, 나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희망이 있다. 어, 희망이 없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와도 희망이 있다. 제가 이천삼 년도부터 파킨슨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치료를 했기 때문에 파킨슨 전문가입니다. 저는. 예, 보통 사람들 따라오지 못할, 에, 못합니다. 음, 이게 물론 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알아요. 물론 잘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여튼 손 안에 꼽혀요. 제가 알기로는 이 파킨슨을 치료할 줄 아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손 안에 꼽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고 치료 방법이 되고 효과가 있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팔 년 되신 분 치료한 경험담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좋은 결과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